안녕하세요. 손가락 한글놀이를 개발하고 다슬기 유치원을 운영하는 이성희 원장 선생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그동안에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었는데 어, 참 오래간만에 만나게 돼요. 제가 어, 강의를 하다 보니 너무 바빠서 여러분들을 찾아뵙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실 것 같고 또 저의 교재 연구한 부분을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은 우리 어, 유치원 친구들이, 유아 친구들이 어, 손가락 한글놀이를 어, 함께 놀이할 때 어, 두 번째 단계에 필요한 어, 삼 단 카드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려고 해요. 짠! 어떠세요, 여러분? 어, 귀엽고 예쁜 어, 우리 어, 삼 단 카드 친구들이 어, 우리 친구들에게 유용한 놀이 학습으로 다가와 줄 것입니다. 어, 이것은 어, 유아 언어 발달에 있어서 어, 음운 인식이라는 어, 내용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접근하는 방식이에요. 자, 저랑 함께 가보시겠습니다. 아기 할 때 아, 야구 할 때 야, 어머니 할 때 어, 여우 할 때 여, 오이 할 때 오, 요리사 할 때 요, 우유 할 때 우, 유모차 할 때 유, 의앙 할 때 으, 이불 할 때 이. 잘했다는 하트로 뿅, 뿅, 뿅! 이렇게 친구들 같이 음운인식 삼 단 카드를 하게 됩니다. 이 카드를 하면서 친구들은 어, 첫 글자로 시작하는 단어들이 무엇인지 유사한 단어 찾기를 하면서 머릿속으로 자기가 알고 있는 어, 아 시작하는 단어, 또 야로 시작하는 단어, 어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떠올리게 돼서 많은 단어들을 연상하고 또 언어와 사고의 중요한 결집 관계를, 친밀한 관계를 익히게 되지요. 네, 그럼 이 카드를 하고 나서 우리 친구들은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요. 어?
나무 할 때 나, 침대 할 때 침, 엄마 할 때 엄, 어, 다리미 할 때 다, 이렇게 자신이 알고 있는 단어, 사용하는 단어의 첫 글자를 의미 있게 부여를 하며 그 관련된 단어들이 또 이것 말고도 얼마든지 더 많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. 어때요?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단어를 알아가고 그 연상되는 카드를 음운인식으로 찾아보할 때 우리 친구들이 계속 언어에 대한 즐거움을 깨달아가고 깨우쳐가겠죠? 이렇게 친구랑 같이 퀴즈 게임도 하고 또 이 단어 카드를 통해서 친구들 같이 재밌게 배워봤을 때 우리 친구들은 아, 한글은 재밌는 거야. 네, 또 하고 싶어 라는 생각을 갖게 되지요. 어때요, 여러분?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한 이 삼 단 카드 재미있으셨나요? 네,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재미있는 카드로 여러분들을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주반이 한글을 가르쳐주는 주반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제주입니다.
제 동생 예준이입니다.
맞아요. 근데 나는 개주.
예준이 보세요. 바나나 할 때 바!
네. 하나, 둘, 파!
펴는 없어요. 패!
야! 파!
버스 할 때 버!
표!
곁, 곁살 할 때 펴! 뱃살 할 때 펴 해야지.
절대 따라!
본살 할 때 보!
문자 대부!
뷰는 없어요. 패!
저는 없어요. 패!
부채 할 때 부!
부채 대부!
큐티 할 때, 아니, 뷰티 할 때 뷰!
뷰티.
주치할 때 뷰!
브이 할 때 부!
우리 할 때 뿌!
비누 할 때 비!
비누 할 때 빙!
잘.
자, 일단 하트로 아까 그 글씨 쓰는 거는 다음, 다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뿅뿅뿅.
감사합니다.
예준이도 감사합니다 해야지. 예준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기 할 때 아, 야구 할 때 야, 어머니 할 때 어, 여우 할 때 여, 오이 할 때 오, 용의사 할 때 요, 우유 할 때 우, 용타 할 때 요, 우왕 할 때 으, 이불 할 때 이.